돈이 된다. 돈이 되는 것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샤테크 열풍에 이어 아트테크도 떠올랐습니다. MZ세대 사이에서는 이미 유행 중인 아트테크 들어보셨나요? 아트테크란 미술품을 의미하는 아트와 재테크를 합친 용어로 미술품 소유권을 공동구매하는 개념입니다. 위너의 송민호나 BTS의 RM 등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는 연예인이 미술품에 관심이 많은데요. 그래서인지 젊은 층 사이에서 미술품에 관심을 가지는 일이 늘고 있습니다. 미술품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투자까지 하는 것은 부유층만 가능한 취미생활이 아니었나 하실 텐데요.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미술품에 공동 투자할 수 있는 플랫폼이 등장하면서 소액으로도 작품 구매가 가능해졌기 때문이죠. 그럼 지금부터 세 가지 아트테크 플랫폼, 아트투게더, 테사, 그리고 아트앤가이드를 큰 특징들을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조각 투자에 대한 개념이나 투자 관련한 상세 내용이 아닌 아트테크 플랫폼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영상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각 플랫폼들의 주요 서비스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트테크 플랫폼은 아트투게더입니다. 아트투게더는 미술의 대중화를 실현하고자 하는 IT 기반 미술품 종합 플랫폼입니다. 크게 5가지 서비스를 통해 아트테크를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는데요. 먼저 공동구매 및 작품 매각 서비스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작품을 조각 단위로 나눠 다수가 작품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아트투게더 소속의 미술품 전문가가 선정한 작품을 공동구매하게 됩니다. 회원들은 한 조각 단위로 원하는 만큼 구매해 작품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공동구매 완료된 작품은 적절한 시기에 매각 준비를 하는데요. 작품을 소유한 회원들의 찬반 투표로 매각 동의 비율이 과반수 이상이면 매각이 진행됩니다. 다음은 렌탈 서비스인데요. 공동구매 모집이 완료된 작품은 백화점이나 호텔 등 영업공간에 렌탈합니다. 렌탈 이용 업체와 조각 소유자에게는 각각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렌탈 이용 업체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고 저렴한 월 렌탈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유자의 방문을 통해 잠재 고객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조각 소유자의 경우 렌탈 수익금이 발생하며 영업 공간에 자유롭게 방문하여 작품을 감상할 수 있고 방문에 따른 추가 혜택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조각거래 서비스입니다. 회원들 간의 필요에 따라 조각거래를 통해 중도매매를 할 수 있는데요. 공동구매 모집 시기를 놓친 회원들이 이 거래를 통해 작품의 조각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경매 서비스입니다. 경매 시작 전 오프라인 사전 프리뷰를 진행하여 고객들에게 작품의 실물을 공개하고 경매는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경매 참여자는 자동 응찰이나 수동 응찰을 이용해 작품을 낙찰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트몰 서비스입니다. 미술품과 관련된 한정판 상품이나 작가의 에디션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아트 행사인데요. 작가와의 만남이나 아트 강의, 갤러리 투어, 명사 초대 등 다양한 오프라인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테사입니다. 테사의 홈페이지를 보면 자산의 관점을 바꾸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테사의 이름도 자산이라는 뜻의 에셋을 뒤집어 만든 것입니다. 이제는 테사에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테사 역시 미술품의 일정 지분을 사는 것이 기본 서비스 구조인데요. 그 미술품이 매각되었을 때 매각 대금 중 자신의 지분율만큼 수익이 분배됩니다. 매각 서비스도 제공하는데요. 다른 소유자들을 대상으로 매각 여부 투표를 진행해 51% 이상 찬성할 경우 매각하고 수익률에 따라 수익을 배분받게 됩니다. 렌탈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는데요. 외부 갤러리나 백화점 등에 렌탈을 해서 생긴 수익을 지분율만큼 배분받을 수 있습니다. 또 마켓플레이스 서비스도 있습니다. 이는 소유권 거래인데요. 예를 들어 지분이 있는 미술품이 매각되기 이전에 회수하고 싶다거나 공동구매 기간을 놓쳐버렸다면 마켓플레이스에서 타인과 소유권 거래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소유하게 된 미술품 실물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테사는 테사 뮤지엄이라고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준 높은 글로벌 블루칩 작품들을 전시하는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운영 내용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테사에는 매거진 탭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선정작 스토리, 이달의 테사, 랜선 투어, 미술 투자, 스낵의 카테고리로 다양하고 재미있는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아트앤가이드입니다. 아트앤가이드 역시 소유권 분할, 조각 투자를 해서 온라인으로 공동구매를 하는 플랫폼입니다. 아트앤가이드에서는 제품 확인서가 제공되는데요. 앞면은 작품의 이미지, 그리고 뒷면이 작품 확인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스페셜 및 메이저 공동구매 한하여 제공됩니다. 온라인 아트마켓도 있습니다. 작가의 작품과 인테리어에 활용할 수 있는 작품을 온라인 판매하는 것인데요. 어떤 작품을 사야 좋을지 몰라서 주저했던 분들을 위해 curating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트샵에서는 미술품 아트 콜라보 작품을 제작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구매 참여한 고객들이 모두 방문 가능한 private art lounge 취어담이 있는데요. 평일 10시부터 18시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세 플랫폼을 표로 비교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소액 투자 범위를 보면 아트투게더는 최소액 10,000원부터 가능하고 테사는 1,000원, 아트앤가이드는 100만원부터 가능합니다. 다음은 각 플랫폼의 이용자들은 미술품을 실물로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가에 대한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아트투게더에서는 이와 같은 안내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테사에서는 테사 뮤지엄이라고 테사 회원이라면 누구나 입장이 가능한 전시장이 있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 공휴일은 휴관이며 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12시에서 16시까지 운영합니다.
아트앤가이드에서도 private art lounge라고 공동구매를 참여한 고객이라면 방문 가능한 곳이 있는데요. 평일 10시부터 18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교해볼 것은 앱 제공 여부입니다. 아트투게더는 앱이 없고 테사와 아트앤가이드는 앱이 있습니다. 특히 테사는 다양한 정보와 기능을 앱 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트앤가이드는 웹페이지 모바일 버전으로 그대로 옮겨둔 앱이었습니다. 다음은 웹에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봤는데요. 아트투게더와 아트앤가이드에서는 웹에서도 공동구매를 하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지만 테사에서는 할 수 없었습니다. 미술품을 분할 소유하고 분할 투자를 하는 세상이 왔다는 게 새삼 놀랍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큰 특징들을 위주로 아트투게더, 테사, 아트앤가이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미술품에 그리고 재테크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신 다음 아트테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